이제 실리콘 이제 업체 선정하기 너무 어렵잖아요. 진짜 어려울 거예요. 왜냐, 가격이 너무 천차만별이에요. 그리고 작업을 하면은 이게 뭐 말로만 잘한다는 건지 알 수 없잖아요. 말로 잘하는 거예요. 인터넷에서 말로 잘하는 건 사기꾼이 제일 잘하겠죠. 그렇다 보니까는 이 인터넷이라는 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는 세상 아닙니까? 말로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세상이다 보니까. 그래서 이제 요약을 하다 보면은 실리콘 코킹을 업체를 선정하려면은 뭘 해야 될까? 제 생각도 마찬가지고 다른 이제 선배님들 생각도 비슷해요. 작업 내용을 남길 수 있는 업체, 그게 가장 중요할 거고요. 그리고 또 실리콘 비용이 천차만별이에요. 기본 제거를 하는 경우도 있고, 이렇게 실리콘을 제거를 다 하는 경우도 있고, 여기서 더 나아가 이제 벽체를 이제 아예 연마를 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연마를 해버리면 제일 좋지요. 연마를 하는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은, 이제 제가 저쪽으로 갈게요. 이제 이쪽은 제가 칼이 잘 들어갔고, 일부러 연마를 하는 주 목적이 이런 거예요. 이 연마를 하는 아마 주 목적은 지금 자세히 보면 이런 데 보면은 페인트 있죠. 이런 데 페인트들, 요런 데. 근데 이제 이게 뭐냐면은 저희들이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뭐냐, 피 부착면을 깨끗하게 한다. 깨끗하게 한다는 게 뭐냐면은 이런데 이제 허덜허덜한 이제 페인트가 이제 견고히 부착이 안 되고 허덜허덜하게 돼 있다 보면은 여기에 바르면은 이제 페인트가 물고 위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 이제 아예 연마를 해버리면 이제 내구성을 저하시킬 만한 요인이 없으니까는 연마를 하겠죠. 그러나 이제 연마를 하다 보면은 비용이 상승도 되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이제 가성비의 영역이죠. 이거는 제 기준입니다. 그래서 건물 구조가 단단하고 벽체가 단단하고 이런 퀄리티가 나온다면은 굳이 연마까지는 가지 않아도 될 건데, 이제 벽체가 콘크리트도 막 바스러지고 막 페인트 상태 엉망인 데가 있어요. 그런 데는 이제 제가 권유까지 합니다. 이제 연마도 참 좋은 작업이에요. 이제 그냥 아예 신축 때보다 오히려 더 이제 완벽한 상태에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일정 어느 정도 가성비의 영역, 그리고 요렇게 한다고 해서 내구성이나 품질에 그렇게 뭐 차이 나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요렇게만 하셔도 충분할 거고, 다만 이제 내 집에 이렇게 다들 이제 집에 들어가는 게 힘들게 보통 이사하시고 들어갈 때 이왕 작업하는 거 이제 비용을 조금 더 들이고 작업한다, 저는 그런 거 좋은 것 같아요. 만약에 제가 이사를 간다 하더라도 고민될 것 같아요. 하여튼 이런 방식 저런 방식, 아까 전에 덧방 이런 거 뭐 덧방이랑 그거 뭐죠, 아까 뭐 부분 제거나 이런 거는 크게 의미 없을 것 같고, 최소 이렇게나 그 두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하여튼 저는 이렇게 작업하겠습니다. 그리고 뭐 연마를 요청하시면은 연마도 가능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고객님이 어떤 영역에서 이제 작업을 맡기실 건지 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렵죠? <laughs> 저도 항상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저도 잘 못 골라요. <laughs> 원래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어렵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이런 내용이 있다 남겨놓겠습니다. 제가 이거 작업하면서도 사실은 다른 사장님들 작업하는 것도 봐요, 유튜브에서. 그러다가 요 신기한 제가 못 보던 거를 쓰시길래 제가 이제 <laughs> 염치 불고 좀 이게 뭔가 물어보니까는 면이 잘 갈리더라고요. 샤시면이 칼보다 훨씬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걸 보면은 확실히 이게 뭐냐, 한번 기술을 배웠다고 계속 그걸로 먹고 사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은 어떤 장비를 쓰나 이런 것도 보고 이렇게 하시는구나, 또 좋은 점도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. 계속 이제 사실은 그게 고인물이죠. 고이는 거죠. 이제 한번 배웠다고 그걸로 이제 수십 년 물고 먹으면은 이제 진짜 꼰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제가 지금 요 덧방된 거 제거하면서 작업하고 있고요. 이거 다 벗길 거예요. 저희가 나중에 그 내용도 남겨놓겠습니다. 슉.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핸드폰 촬영을 하면서 해서 조금 모양이 그렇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알값 이렇게 가면 되고, 아니 이런 흙먼지에다가 실리콘을 바르니까는 이 덧방이 덧방 이 제대로 붙어 있겠습니까? 이게 사실은 실리콘이 이렇게 뜯어지면 안 돼요. <laughs> 아휴, 으차. 이렇게 차근차근 해나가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 연통 쪽이랑 이렇게 차근차근 해서 나가면 됩니다. 그리고 이 프라이머는 지금 발라진 상태고, 사실 바르고 나면 티가 잘 안 나요. 나중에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실리콘보다 표면이 살짝 높게 약간 노리끼리하게 이렇게 변합니다. 그래서 그때 보면은 티가 날 거고, 하여튼 제가 이거 액션캠을 하나 사야 되겠습니다. 이게 이 액션캠을 하나 사야지 뭐가 될 것 같아요. 이게 어렵네요. 한 손에 요거 촬영하면서 하는 게. 아차.
뭐 밑에도 볼 거 없습니다. 엉망입니다. <laughs> 뭐 두서없지만 이렇게 하면서 작업 드리겠습니다. 확실히 요 scraper를 끓는 게 깔끔하네요. <laughs> 앞으로 이제 이거 계속 애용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한 면 끝냈고요. 잠시만요. 요렇게 저 연통까지 다 깔끔하게 끝냈고요. 이제 또 옆으로 넘어가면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차근차근 천천히 넘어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! 제가 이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어 가지고 이렇게 또 화면 캡처를 하나 켰습니다. 이게 보내는 게 뭐냐면은 이제 고객님 집도 뭐 문제지만은 윗집에 안 좋은 상태들 이런 것도 따로 남겨드리고요. 이제 제가 작업하면서 뭐 특이사항 있었던 것들 이제 이런 거 이제 자세하게 이제 남겨드리죠. 그리고 이렇게 작업한 내용들 영상으로 다 찍기가 어렵다 보니까는 저희가 작업하면서 작업 이제 전 중간 후 최대한 이렇게 남겨드리고요. 뭐 그렇습니다. <laughs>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또 사진이나 또 이렇게 따로 이렇게 항상 고객님한테 이제 집 컨디션 그리고 윗집 상태까지 같이 남겨드리니까 부담 없이 뭐 저한테 문의사항 연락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저희 샷시닥터 작업 내용 남겨놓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